안녕하세요. 멍멍미니예요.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건 제 프로필 사진이에요. 저 참 귀엽죠? 미니가 처음 우리 집으로 온 날, 제이는 미니를 무척이나 궁금해했어요. 이렇게 조그맣고 예쁜 강아지가 도대체 누구지? 요리 보고 조리 보면서 눈을 떼지 못했죠. 미니도 제이 누나를 처음부터 좋아했어요. 아마도 한 식구가 된 걸 알았나 봐요. 한참 서로 뽀뽀하고 냄새를 익히더니 벌써 저렇게 같이 낮잠을 자네요. 너무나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멍멍이들이에요. 저도 미니가 우리 가족이 돼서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 미니만 보면 그냥 웃음이 나요. 미니가 이 세상에 태어난 지 44일 만에 처음으로 새를 만나는 순간입니다. 이 새는 미니가 오기 전까지 우리 집 막내였던 앵무새 벨라예요. 미니는 너무너무 무서워서 말 그대로 덜덜 떨고 있어요. 엄마, 나 너무 무서워요. 그런데 미니와 벨라는 바로 다음 날부터 함께 잘 놉니다. 미니가 더 이상 벨라를 무서워하지 않는 거죠. 벨라의 꼬리를 건드려보는 미니의 대담성이 대단하죠. 앵무새 가족이 모두 내려왔네요. 꽃순이와 삐삐 그리고 벨라입니다. 미니는 이제 새들을 무서워하기는커녕 오히려 집적거리며 놀리고 있어요. 정말 놀라운 발전이죠. 아, 재밌어. <laughs> 이거 좀 뜯어봐야겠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지지? <laughs> 어머, 미니야. 그건 그렇게 뜯는 거 아니야. 장난감은 예쁘게 가지고 놀아야지. 착한 미니, 알았지? 아, 예쁘다.
미니는 장난감을 정말 좋아해요. 하루 종일 장난감과 함께 놀죠. 그런데 제 발만 발견하면 정신없이 쫓아온답니다. 그러다가 어떤 때는 벽에 꽝 부딪히기도 해요. 어머, 미니야, 괜찮아? 아이, 가여워라. 괜찮아, 미니? 힝. 오늘은 엄마 스튜디오에 저도 출근했어요. 하루 종일 엄마랑 함께 있는 날이라 너무 좋아요. 같이 장난감 놀이도 하고 또 엄마가 많이 예뻐해 주실 거니까 정말 정말 행복한 날이 될 거예요. 개구쟁이 미니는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곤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또 쉴 새 없이 움직인답니다. 세상 강아지들이 거의 다 그렇죠? 때론 장난감 고리가 목에 걸려서 그걸 빼내려고 버둥거리기도 하고 말이죠. 조그만 공 하나가 미니를 또 분주하게 합니다. 누나, 나도 올라가고 싶어. 나도 올라갈래. 으차, 으차. 미니는 누나가 앉아있는 소파에 올라가고 싶어서 안달이 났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뛰어봐도 아직은 너무 어리고 너무 키가 작아서 올라갈 수가 없네요. 정말 약이 오르지만 조금 더 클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아휴, 엄마랑 신나게 놀았더니 이젠 졸려요. 한숨 자야겠어요.
이제 미니가 잠을 잘 시간이에요. 아가 때는 잠을 충분히 자야 무럭무럭 자라죠. 미니야, 잘 자. 미니는 이날도 잠을 자고 자고 또 자면서 행복한 꿈나라 여행을 했답니다. 우리 집 동물 가족 모두에게 평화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멍멍 미니였어요.